안녕하세요. 최강이의 건강한 부엌에 찾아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예전에 자주 해먹었던 건데 최근에는 만들지 않고 있다가 생각이 나서 한번 만들어 보았더니 맛이 좋아서 여러분들에게도 소개하고 싶은 콘브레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일반적으로 계란, 밀크, 버터, 흰 설탕이 들어가는데요. 물론 저는 채식으로 콘브레드를 만들 거라서 그런 재료들을 사용하지 않고도 충분히 맛있는 콘브레드가 될 거예요. 재료와 들어가는 양은 만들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대부분의 레시피에는 베이킹 파우더로 반죽을 부풀리거든요. 저는 베이킹 파우더 대신 active dry yeast를 쓸 건데요. 반죽물 만드는 걸 먼저 소개를 할게요. 단맛은 제가 데이트를 사용해서 할 거예요. 반 컵의 데이트를 제가 좀 잘게 잘라서 뜨거운 물 한 컵을 넣어서 좀 불려 놓았어요. 이것을 믹서기에 넣고 갈아줄 거예요. 다음에는 캐슈넛인데요. 캐슈넛도 반 컵이에요. 이것도 뜨거운 물을 넣어서 좀 불려주었고요. 이것도 같이 갈아줄 겁니다. 데이트 불린 것, 캐슈넛 불린 것이에요. 이제 곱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곱게 갈아진 재료를 이 큰 그릇에 좀 담아주시고요. 물이 총 3컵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한 컵에 따뜻한 물을 여기에 좀 넣어줄게요. 잘 섞어주신 다음에 준비해 놓았던 드라이 이스트 1과 2분의 1 작은 술이에요. 이거를 위에 좀 뿌려주시고요. 살짝 좀 섞어주셔도 상관이 없고요. 이렇게 해서 실온에 한 20분쯤 두시면요, 뭉게뭉게 이렇게 기포가 생기면서 발효가 되거든요. 그 물로 이제 반죽을 할 텐데요. 이거는 이제 한 군데 따뜻한 데 좀 두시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마른 가루들을 소개를 할게요. 벌써 cornmeal, 콘가루가 필요한데요. Organic non-GMO 가루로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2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통밀가루예요. 제가 자주 쓰는 골드 프레리 흰 통밀이고요. 한 컵 필요합니다. 소금이 한 작은 술 필요하고요.
반죽물을 만들면서 단 데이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특별히 단 거를 첨가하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혹시 달콤한 맛을 원하시면 저는 이렇게 monk fruit sweetener 나한과 가루죠. 이거를 원하시는 대로 넣으시면 좋겠어요. 저희 집에는 단 것을 좋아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한 2큰술 준비를 했어요. 요즘은 다 코스트코 같은 데서 다 판매를 하더라고요. 편하게 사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것은 선택사항인데요. Better Than Milk Powder라고 soy 가루예요. 이거를 조금 넣어주시면 맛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는 첨가를 해주는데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빼셔도 되겠어요. 이렇게 제가 가루를 2큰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큰 볼을 하나 준비를 하시고요. 거기에 모든 준비된 마른 가루를 넣어 볼게요. 콩가루, 통밀가루, 소금, 나한과 가루, 설탕가루. 이거는 참고로 스티비아와 같이 제로 칼로리여서 당뇨병을 가진 환자분들에게도 당을 올리지 않아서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etter Than Milk Powder예요. 이걸 다 잘 섞어 주시고요. 따뜻한 곳에 한 20분간 두었던 반죽물에 기포가 아주 많이 생겼지요. 이것을 준비해 둔 마른 가루에 넣고 잘 섞어 줄게요. 덩어리가 지지 않도록 잘 섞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잘 섞어 주었는데요. 이때 한번 맛을 보시고 단맛이나 또 소금을 조금 더 원하시는 대로 첨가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이것을 bake할 그릇에 담아 주셔야 되는데요. 들어붙지 않도록 아보카도 오일을 스프레이를 좀 해주시고요. Cornmeal 옥수수 가루를 바닥에 좀 뿌려주시면 나중에 빵이 완성이 돼도 잘 들어붙지 않거든요. 이것도 한 가지 팁인데요. 이렇게 한 그릇에 반죽물을 담아주시면 됩니다. 제 그릇은 8인치 그리고 5인치 정도 되는 그릇입니다. 가지고 계신 비슷한 사이즈에 하시면 되겠어요. 이 반죽을 금방 바로 굽는 게 아니고요. 더운 여름에는 한 30분, 지금 같은 겨울에는 한 40분 정도 실온에서 좀 발효를 시켜야 되거든요. 반죽을 좀 숙성을 시킨다고 할 수 있겠죠. 뚜껑을 좀 덮고 한 30, 40분 정도 있다가 굽도록 할게요. 자, 눈에 띄게 부풀지는 않았는데요. 30분 정도의 발효 시간이 지났고요. 이제 구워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여기에 슬라이스된 아몬드를 한번 얹어 보려고요. 이거를 원치 않으시면 이 과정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자그마한 전기 오븐 화씨 400도에서 45분에서 50분 정도 구워주면 되는데요. 한 처음 40분 정도는 이렇게 호일을 덮으셔서 구워주시고요. 한 몇 분 남겨놓고 호일 뚜껑을 열고 이제 위에를 조금 더 구워주시면 되겠어요. 5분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35분 지나면 체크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 자, 빵이 다 완성이 되었네요. 저는 45분 구워 주었고요. 와, 이 고소하고 달콤한 냄새가 정말 너무 좋아요. 한 조각 빨리 잘라서 먹고 싶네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시고요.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